진짜 미끄럽다.
오늘 아 그러니까 기온차가 이게 심하니까 그래서 더 그런 것 같다. 백십, 백십 맞는데? 저기 백십 아닌 것 같지 계속?
와,
백같아.
어, 굿패스다. 와.
아, 창대승 골이다.
어. 근데 백이 두 명이면 뚫기가 너무 힘들어.
진짜 힘들겠네.
어.
그 쓰다가 좀 차라리 오가 낫겠다. 한 명이 낫다. 대수비 두 명이면
응. 이제 태현이 형이 마무리 해주고 성우 걔가 드리블 좀 해주고.
성우 사이드 가고 태영이 형 가운데 바뀌고 사이드 또 한 명 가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날라다닐 것 같은데.
응. 뒤에 볼 사람은 있으니까. 응. 응. 근데 발을 맞춰봐야 돼. 얘는 무조건 발. 발 안 맞춰보고 나가면 안 돼. 태현이 형도 내가 시간 날 때 오라 할 거니까.
아, 여기 그냥 불안한데.
불안하게 타야
네. 그리고 이 공을 공격이 잡았을 때 억지로 돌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이제 슈팅 하려고 돈 돌아빼니까.
예, 그냥 뒤에 좀
야, 나이스.
오늘 왜 이렇게 잘해?
네, 왠지 알아. <laughs> 백이 너무 세다.
와,
어.
와,
그러니까 위에서 마무리만 해주면 되는데.
진짜 편하겠는데.
응, 왜 편하지. 그러니까 로테이션 돌 필요도 없어.
이래 되면 세 명이 되는데, 순간적으로 공격.
음. 태영아 뒤에. 현주 안 다치게. 어. 다 잡았다. 한 명이 없는데. 아. 어, 뒤에 도는 거. 지현이도 넣어놓을까? 어? 아무래도 같이 넣어야 될 것 같다.
어제 제한 없, 아, 스무 명까지인가? 제한이라고 하던데.
어, 그러니까 골키퍼 두 명 데리고 가자.
예.
이거 나갈 데가 없나? 그거. 응? 나갈 데가 없나? 나? 어, 아직 한 스무 하고. 아, 안 나가면. 어? 왜? 무섭다.
육육이라서 오 분 하면 게임 소용없어.
아니, 일단 종류하고 하고.
일정이 있다고 옛날에. 그래도 너 내가 따라갈 수가 있는데.
타지 가면 온나 종아.
아, 응원하러 갈 생각 있는데.
타지 가면 바모스 강력해진다. <laughs>
아니, 할만, 할만하다.
근데 이게 필요한 거면
와.
안 걸리밖에 없구나. 너무 불안한데 형님 신청하는 건 제한 없어요?
없다.
아, 형님도 넣어도
아, 나는 넣어놨지. 어, 근데 난 뛰진 않을 거야.
아, 언제예요?
그거 십구 일, 일, 일요일. 일정 되나? 어, 되면 온나?
응원은 할까 싶었는데 그래도 일단 그런 느낌으로 가야겠네.
응원 따위 없다. 어. 아니, 형은 근데 안 뛸 거라니까, 진짜. <laughs>
저도 별로 안 뛰고 싶진 않은데 사실.
뛰어야 된다. 네가 필요하다.
충분해요.
아니다니까. 발을 맞춘 사람이 선발로 들어가야 돼. 잘하고 그런 거는 떠나서 발을 맞춰야 돼.
일단 시간 좀 있으니까 종료하고, 어, 공, 공인 하고.
어, 등록하고 뭐 응원하러 가고.
내가 보기엔 백이 든든해서 위에서 많이 뛰어주면 무조건이지. 근데 문제는 항상 골키퍼가 제일 중요하거든. 안정감이 있어야 돼.
어, 예, 그렇게 바짝 오케이.
진우 형도 일단은
더 실수하게.
음, 내가 말해놓을게.
하나 하
근데 육육도 이렇게 뛰면은 교체가 좀 필요하겠다.
육육 대도 은근히 빡세서 교체 좀 한다 하더라고.
어, 많이 뛰어야 되니까.
대회 나가면 많이 뛴다 하더라고.
어, 어, 그렇지. 그리고 긴장하고 이러니까.
파란 색깔 먼저 잘한다.
한 명 공차 타던데?
한명 멈췄대요.
음, 누구 장가?
공찬 사람 저 사람인가 봐요.
어, 그런 거 보네.
잘하네요.
어, 저, 저 잘하네.
졸라 세게 파포.
음.
무조건 세게 파포. 특히 영은 니가 쓰는 스타일. 무조건 파포.
근데 연우는 그런 거 없지. 무조건 마무리지.
난 파파 안 보지. 난 니어포 오지.
<laughs>
근데 확실히 양이 형은 공이 이게 있어.
맞지?
진짜. 아? 나 하라고?
얘는 안 다치게 해라. 어?
개빡치다.
네, 이렇게 해야 된다. 어쩔 수 없다. 일곱 명 왔으면 힘들어. 콜 해줘.
아고! 쉽다! 아, 쉽다, 쉽다.
오케이, 연우 좋다. 연우야, 공 보고, 공 보고, 공간 봐야 돼, 연우야, 공간. 접는 거밖에 없어, 어차피 접는 거밖에 없어. 뒤로밖에 갈 데 없다. 말해줘야 돼, 뒤에 계속 수비할 때. 물자, 지금 물어야 돼, 물어야 돼. 콜, 반대 콜, 현우야.
마무리.
나이스!
아이, 좋다. 아유, 누구.
아, 현준 good, 영문 good.
형, 형님 둘이 있으니까 수비가 너무 든든한데요.
야들이 공격을 좀. 좋아, 좋아. 호흡하면서 힘들면 안 나가야 돼. 자, 공간만 지켜, 공간만.
사이드. 종강이 오른쪽, 오른쪽만.
어, 종간 안 버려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여기, 여기 방금 내려가지고 커버.
음.
아, 까비. 고고.
지현이 괜찮다. 안 다치게. 어, 괜찮다, 괜찮다. 어.
중간 그 방 같은 경우는 센터, 센터 먼저 커버. 저 뒤에 나가면 여기서 현준, 현준 커버 되니까 센터 먼저. 킥이 와절로.
<laughs>
호흡하고, 연애 호흡해. 너 호흡해. 반대 파포 있다.
아, 좋아.
힘들면 호흡해, 호흡해.
아이고. 겹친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호흡하고, 호흡하고. 연애 사이, 오케이.
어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센터, 중간 센터.
오이, 씨발.
자, 연애 센터. 내려와서 커버 쳐주고 있다. 그냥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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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오케이, 지금 따라 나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빨라, 우리 빠르다. 센터 하나, 중간 센터 하나. 이걸, 이걸 막아줘야 돼, 이걸.
아후.
연우 프리. 연우 사이 보고.
받으러 와줘.
다시 잡아. 바로 준비해줘야 돼. 아, 지영구!
아, 나이스 킥.
쿠키, 쿠키.
미끄럽다, 무릎 조심. 사이, 사이.
간다!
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연우 좋아.
이런 거 좋아.
연우 맞아, 한 명 맞아. 한 명 맞아. 그냥 골대 앞에까지 가라.
잘했다.
종관 센터 커버, 종관 센터 수비 커버.
어후.
현준 빨리 내려와야 돼.
수비, 수비.
돌려, 통 뛰어줘.
주고, 빨리 줘. Good.
태영 up, 태영 프리.
되나?
급하게 안 가도 돼.
이건
Good.
정찬.
많이 미끄러워요?
어, 좀 미끄럽네.
아.
어, 뭐,
슬라이딩 된다, 슬라이딩. 나왔어, 종관 가요 커버 good.
아유, 나이스.
갑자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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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비 준비.
준환.
오른쪽 비잖아, 태영. 한쪽 멀어, 한쪽 멀어, 연우야.
뭐 많이 할라 이제.
가자 이거 원아 뭐해?
누가, 우리가?
아니, 저 방금 공 잡은 친구.
어. 마무리해라!
골대 마무리.
어, 굿이야.
아, 나이스. 연우야, 센터 한 발 내려야 돼. 오케이.
교체들 안 했나?
저기, 연우야, 센터 그냥 센터.
현준, 현준이었나?
교체 준비.
지금 나가자, 지금.
어, 어.
어, 현준.
됐다. 됐다.
오우야.
<laughs> 난리 났다.
승부 좋다.
바라가 뭐.
아, 나이스. 마무리 좋아, 마무리 좋아.
굿이야!
아, 내리자. 범 뒤에 하나 있다.
칠 대 딱.
응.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어휴.
중간에 아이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 걸지 말고.
드리블 좋네. 드리블 속도 변화가 되네.
아.
치는 거밖에 없잖아. 치는 거밖에 없다.
음.
물어야 돼, 그냥.
어. 자리 어디였어?
안 나오면 빨리 돌아야 돼. 창민아, 빨리 돌아야 돼. 공 안 나오면.
아이, good 패스다.
마무리해야 돼, 창민아. 그래.
아 좋아 좋아.
앞에 잡아놓고 와야 돼, 한 명. 창민아, 오른쪽, 니 오른쪽.
연우랑 창민이, 종광이, 자기 거.
종아이 맞죠? 종아 맞죠? 물어야 돼.
창민이 거.
나이스.
됐다. 아우, 아깝다.
아, 건드렸으면 골이다, 창민아.
<laughs>
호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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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올딱 안 나온다, 어차피.
교체, 교체 한 명, 양이, 예. 태영이가 교체 달라는데. 예.
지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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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하면 내려야 돼. 나머지 내려야 돼.
쭉 내려, 쭉 내려, 쭉 내려, 자리 잡아.
태형 그냥 뒤로, 태형 그냥 뒤로. 오케이.
들어간다, 성민.
나이스. 아이, 마음이 좋다. 간다, 종아. 예. 나이스. 괜찮다. 괜찮아. 콜해줘. 뒤 하나, 뒤 하나. 좀 겹친다. 어. 요거 하면 되겠다. 죽여라. Good. 일 대일. 수비하자. 됐다. 아, 좋다. 창민아. 그, 끝나, 끝난다. 십오 분인데.
장미 맞죠? 장미 맞죠?
나가면 끝낼게요. <laughs> 쉬었다 할게요.
뭐야?